전체적인 운을 먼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?
어, 원숭이띠 딱 보시기에도 재주는 많거든요. 재주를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성공하신 분이 나오고 그 재주로 인해서 중간에 가다가도 안 좋으신 분이 있는데, 하지만 원숭이띠 노력하는 만큼 돌아오십니다.
완승이는 디스코를 잘 추며 잘 노래 잘 노래.
이천사 년 갑신생이고요. 이십이 세 됩니다.
네네. 네네. 자, 을사년에는 조금은 바쁘게 바쁘게 어, 흘러가는 운세입니다. 그러니까 뭐 힘을 내시고 가시면 좀 괜찮으실 것 같아요.
혹시 선생님 요 나이 때는 새로운 걸 시작할 수도 있고,
네, 맞죠. 직업이나 학업이나 새로운 걸 하셔도 좋겠고 인연도 조금은 들어오실 것 같아요.
그리고 그 다음은 구십이 년 임신생이고요.
네네.
삼십사 세 되십니다. 표정이 안 좋으세요? 왜 이분들 힘든가요? <laughs>
<laughs> 네.
이게 진짜 힐링.
을사년 돌아오신다고 해서 힘들었던 데서 바로 좋아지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을사년에 보다는 그 다음 조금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오히려
지금은 지금 조금 노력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.
참고 기다려야 돼요.
네, 그렇죠.
그 다음은 팔십 년 경신생이고요.
네네.
사십육 세.
재주는 많이 부렸는데 그분들 역시나 조금 날삼재 많이 치셨을 거예요. 그렇지만 뭐 을사년에는 그래도 뭐 여기 괜찮을 것 같네요. 이분들은요.
괜찮다는 말은 혹시나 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
조금은 아니요. 그냥 무난하게 가신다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I'm okay, I'm fine. 괜찮아.
육십팔 년 무신생이고요.
네네.
오십팔 세 되십니다.
어, 지금 그분들은 뭐 사업이나 이런 쪽으로 새로 시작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
가만히 있어!
을사년에는 그냥 조금 지금 있는 거라도 축소를 하시든지 좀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은 오십육 년 병신생이고요.
네. 네네.
칠십 세 되십니다.
칠십 세. 그러신데도 조금은 왕성하십니다. 오히려 다른 것보다는 왕성하게 움직이시기 때문에 뭐 자손들이나 손주나 그런 애기들한테서 좀 경사스러운 일이 들어올 수도 있겠어요.